식이치료하는 외과의사 송재현입니다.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할 때 먹어야 될 영양제를 한 가지만 추천해 달라면 과연 뭘까요? 식이요법이라는 것은 바로 라이프 스타일을 변화를 주는 거죠. 이런 식이요법을 하게 되면 가장 영향을 처음 받는 곳이 어디죠? 바로 장이죠. 우리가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고 나쁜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된다면 바로 이 소장과 대장에는 좋지 않은 유해균들이 많이 자라거나 독소들이 많이 쌓임으로 해서 장이 나빠지게 될 거고요. 우리가 얘기하는 키토제닉 다이어트처럼 건강에 좋은 식이요법을 하게 된다면 소장과 대장이 더 건강해지는 쪽으로 가겠죠. 그런데요, 만약에 이미 소장이나 대장에 질병이 있어서 장이 이미 손상이 많이 되어 있다면 저희들이 아무리 건강한 식이요법을 하더라도 좋은 쪽으로 갈 수도 있지만 아주 적은 수에는 나쁜 쪽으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이 나쁜 쪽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좋은 균이 생겨야 되는데 소장이나 대장에 나쁜 균이 생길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내 장 상태가 어떤지 또는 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모른다면 키토제닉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내 몸을 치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식이요법을 하고 있을 때 첫 번째로 선택해야 될 영양제는 바로 유산균입니다. 어떤 것이 좋은 유산균인지, 우리는 어떤 유산균을 선택해야 되는지 조금 얘기를 드릴게요. 바로 프로바이오틱스가 유산균이거든요. 근데 유산균이 먹을 수 있는 먹이를 prebiotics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프로바이오틱스인 유산균들이 우리 몸에 건강한 물질을 만들어낸 그 다음 물질들을 바로 postbiotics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유산균을 먹는 거예요. 유산균만으로 살아갈 수 없을 만큼 장이 이미 나쁘다면 바로 prebiotics나 postbiotics를 같이 선택하면 좋습니다. 갈락토올리고당, 프럭토올리고당 이런 식으로 적혀 있으면 이게 바로 prebiotics에 해당되는 유산균의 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좋은 유산균의 선택 첫 번째는 뭐냐면 조금 더 다양한 균종이 들어있는지 이거를 먼저 확인해 주세요. 유산균들은 되게 많은 균종들이 있는데요. 보통은 일곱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 정도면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장내에는 여러 가지 균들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단독균을 주는 것보다는 그 균에 합당하게 몇 가지 균들을 같이 넣어주는 것이 좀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건강한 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한두 개 균종이 아니라 좀 더 다양한 균종이 들어가서 잘 살 수 있는 것이 좋죠.
자, 유산균을 선택할 때 주의할 두 번째, 보장균수가 얼마인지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만약에 전체적인 균수 자체가 적다 그러면은 이것도 문제가 되겠죠. 최소한 한 균종당 일억 마리 이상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어쨌든 좀 더 많은 수가 들어있는 걸 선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위산에 잘 견딜 수 있는 제품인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거의 대부분의 유산균들이 어디에서 죽냐면 위에서 죽게 돼요. 이 위산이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들어가는 유산균들은 위에서 거의 다 죽어버리고 소장이나 대장이나 정말 많은 수가 못 가는 거죠. 옛날에 그런 거 있었죠. 랄랄라랄랄 뭐뭐뭐 <laughs> 이런 게 있었는데, 이런 방법으로 캡슐로 싸서 통과되는 방법들이 있고요. 또는 균종 자체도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같은 경우는 무슨 어떤 균이냐면요, 산에 친화가 됐다는 균이에요. 얘네들은 좀 더 위산에 강하죠. 위산에 잘 견딜 수 있는 여러 가지 공법이나 그런 균종들이 들어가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최근에는 prebiotics, postbiotics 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추가하는 유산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장점막의 재생을 도와주는 성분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만약에 유산균 뒷면을 봤는데 락토페린 또는 글루타민, 아연, 비타민 디 이런 것들이 같이 첨가되어 있다면 바로 장점막의 재생을 도와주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제품들은 더욱더 효과가 있겠죠. 선생님들마다 유산균에 대해서 좀 다른 이야기들을 하세요. 유산균을 전혀 먹을 필요 없다, 장에 거의 남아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유산균을 필히 꼭 먹어야 된다, 또는 언제 먹어야 될지 이런 것들도 헤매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이런 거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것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간단한 답변할 수 있는 내용들은 제가 댓글에 답변을 달아드리고요. 만약에 많은 이야기들을 해야 될 것들은 제가 유튜브로 새롭게 제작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